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블로루입니다. 오늘 해볼 로블록스, 바로 여러분들 무서운 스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는요, 역대 최고급 스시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몬스터 스시면 여러분들은 드시고 싶으신가요? 바로 그냥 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총 여덟 명의 플레이 가능하고요. 함께 즐길 수가 있어요. 요 음이죠. 솔직히 네, 처음에는 나쁘지 않은데 어 이제 여기서 뭐야, 내가 건너뛰기 눌러버렸네. 첫 번째 코스 갑니다. 여기
왼쪽 오른쪽이 열립니다.
지금 가져와야 됩니다.
쌀을
자, 요거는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 어, 약간 관리분이 제 생각에는 몬스터 수준인 것 같아요. 완전 그냥 몬스터랑 닮았다. 자, 쌀을 가져왔으면은 이제 냄비에
쌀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관리분이 점검을 해요. 왔다 갔다 하면서 관리분한테 들키면 조금 조금 상황이 그럴 수 있어요. 방금 쌀을 네, 여기 접시에다 옮기고, 그리고 이 접시를 어, 다이닝 룸 컨베이어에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플러스 오 점 좋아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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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 아저씨, 어, 방해, 방해 그만하세요, 방해. 자, 여러분, 초밥에 사용하는 거는 원시의 놀이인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기본이에요. 게임에서만 그럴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는 김으로 사용한다는 점.
요게
네, 저희 생각에는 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클리어 이즈. 어, 요분 상당히 많이 받으셨네. 송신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안녕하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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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말이 빨라. 어, 당신에는 차원 아니! 방금 송신에서 그 약해가지고 끊긴 것 같은데, 요번에는 생선 농장입니다, 여러분.
수신이
제가 생선 얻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빨간색 있죠? 만약에 요 빨간색 판이 없어지는 즉시에 문어에게 잡아 먹힐 수 있어요. 네, 그런 점을 조심하고 흰색 발판일 때만 이렇게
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파운더 초밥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안 되지? 어, 내가 컨트롤 얼마나 급한데. 일단 생선을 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벼하고 놀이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쌀, 그 다음에 컨트롤 빠르게 이렇게. 자, 요거를 먼저 짠! 생선! 아, 맞다. 생선이 마지막에 얹는 거지? 헐, 요렇게 돼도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얘네가 뚝딱뚝딱 잘 만들어주거든요. 먹음직스러운 요거를 다이닝 룸에다가 전달. 자, 이러면은 네, 플러스 삼십 점. 자, 요번에는 쌀하고 아까 요 똑같은 생선 아주 그냥 내가 고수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가자.
자, 파운더. 설마 파우더 아니겠지? 어, 왜 근데 이, 이름이 파운더지? 자, 요것도, 요거는 뭔가 색다른 초밥 같아요. 와, 생선이 아주 깨끗하게 썰어 주셨네요. 이제 쌀 얹고 생선을 이렇게 하면은 밥 위에 이렇게 생선살이 얹혔습니다. 요거를 다이닝 룸 컨베이어에 전달. 오, 너무 좋아. 자, 다음 단계 주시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참치 같은 느낌. 아니, 항상 왼쪽부터 나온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왼쪽부터 관리자가 있다 생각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좋습니다. 라라라라. 와우. 아, 연어 초밥? 어, 참치가 아니라? 아, 제가 좋아하는 초밥이거든요. 어, 초밥밥은 짭조름하고 맛있는데 연어회는 약간 구름처럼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연어 초밥을 어, 좋아하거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관리분 억제. 관리분이 이쪽으로 돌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러면 오른쪽으로 도망가야 됐네. 길이 양갈래 있으니까 편하네. 자, 이제 여기다가 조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띵띵 배달의 민족 주문, 이런 느낌 아닌가? 오케이, 두 번째 코스 완료. 자, 요번에는 어 과연 어떤 방식의 그런 미션이 나올지 벌써부터 설레면서 기대가 이제 네 개가 됐네요.
되는데
당근. 오, 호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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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관리분이, 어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와, 조마조마했다. 와, 관리분이 내 뒤를 슬금슬금 따라왔어. 와, 돌아버리겠네. 호박이면 햇빛? 아, 당근. 아, 여기 비료? 어, 요것도 금방 클리어 하겠네요. 아따, 너무 좋아 부려. 이제 원시 쌀까지 왈 미션 방해하지 말고 가세요. 빨리 가서 씨씨티비 확인하셔야죠. 무슨 일이고. 아, 맞다. 이제 동시에 어, 잘 썰어진 호박을 접시에다 옮기고 살과 요거를 자, 자, 요러면은 호박 롤 초밥이 됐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고? 아, 연어. 맞다, 맞다, 맞다. 안돼, 카운트. 아니, no count. 아, 이 문어 먹물 진짜. 아, 미치겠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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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안돼, 안돼, 안돼. 와, 다행이다. 야, 한 번 더 당하면은 나 바로 그냥 생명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저. 자, 이제 비교. 아,
엄마, 당근 필요 없다 아이가.
아, 햇빛. 어, 깜짝이야. 어, 햇빛에서 벌레잡이 괴물 나와요. 풍부함도 당근인데? 어, 안 가야겠다. 어, 무섭다. 어? 풍부함? 아니, 풍부함은 당근이었잖아. 잠깐만. 어, 비료밖에 답이 없는데, 이거? 햇빛? 아니, 카운트가 없어지는데? 아, 찾았다. 아, 호박 획득하기도 더럽게 힘드네. 아니, 저기요. 카운터 없어지잖아요. 카운터가.
아, 진짜. 아, 제일 아까운 목숨인데. 아우, 호박 획득 더럽게 힘드네. 아, 짜증나. 아, 겁나 아까워, 진짜. 진짜 까비다, 까비. 생명이 하나 남았는데 내가 여는 방향마다 호박이 없고 당근 당근 하면서 벌레잡이 괴물이 나오는데 저를 삼킬 건가요? 암튼 오늘 무서운 스시 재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녹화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